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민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의 말씀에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오늘 신명기 칠 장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기 전에 일종의 정신교육, 신앙교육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하게 교육하는 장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선민이라는 겁니다. 선민. 성민이기 때문에 에, 너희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하는 하나의 그 마음가짐, 정신적인 단합, 이런 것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는가? 칠 장 칠 절에 나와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자, 하나님이 택하신 첫째 이유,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수요가 많아서 선택한 게 아니다. 강해서 선택한 게 아니다. 이게 작지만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선택의 원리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잘나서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겸손한 자세를 견지해야 됩니다. 아, 내가 부족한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다 하는 이 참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먼저 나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찾으신 것입니다. 예. 너는 나의 아들이요 나의 딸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신을 찾기 위해서 애를 써가지고 하나님을 만난 게 아니고, 그렇게 선택받은 게 아니고, 나는 모르지만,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를 만나시고 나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민이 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조상에게 하신 약속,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성민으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내셨고, 또 그 광야길에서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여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반드시 데려가시리라 하는 그런 맹세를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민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그런즉 너는 알라. 무엇을 알라는 겁니까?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걸 믿으라는 것이죠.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되. 여러분, 우리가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믿으면 우리의 후손들도 우리가 똑같은 그런 약속을 받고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언약을 이행하시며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면 당장에 보응하시며 멸하시겠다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법도를 잘 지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잘 순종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렇게 되면 번영의 길이 약속이 됩니다. 신명기 칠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했습니다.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번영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법도를 잘 지켜 행하면 질병으로부터도 자유케 하신다 그랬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오 절에 볼 것 같으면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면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축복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의심이 드는 거죠. 나는 작고 조그맣고 수요가 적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숫자를 보지 말고 그들을 쳐부셔 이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셨습니까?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평판을 기억해 내라 하는 것입니다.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이와 똑같이 행해 주실 것이다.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라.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케 하여 마침내 진멸하실 것이다 라는 이런 강한 확신을 가지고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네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그러니 너는 신상을 불사르고 신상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라. 그것을 취하지 말라. 올무에 걸릴까 하노라. 가증한 것을 집에도 들이지 말라. 진멸당할까 하노라. 멀리하고 미워하라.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이의 모든 것을 다 진멸하고 신상을 불사르고 은금 우상 숭배하지 말고 그 가증한 것들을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이렇게 함으로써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복된 땅을 거룩한 땅으로 하나님 앞에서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의 약속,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선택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사오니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약속의 귀한 땅, 축복의 땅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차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